안녕하세요, 신입생 여러분. 채플을 담당하고 있는 교목처입니다. 사무실 위치는 성결인의 집 2층에 있으니 채플 관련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지 문의해 주세요. 지금부터 2022학년도 신입생 채플 OT를 시작하겠습니다. 채플 수강 신청 안내입니다. 신입생들은 수강 신청 시 반드시 채플 과목을 수강 신청해야 합니다. 수강 신청을 하지 않은 경우 채플을 참석하여도 이수 처리되지 않습니다. 채플은 교양 필수 과목으로서 반드시 이수해야 하는 과목입니다. 학기당 1회씩 총 6회, 신학과는 7회를 이수해야 합니다. 채플은 일반 예배와 특별 예배, 신앙수련회 모두 패스일 경우에만 성적이 패스 처리가 되며 둘 중 하나라도 페일이 있을 경우 페일로 처리가 됩니다. 일반 예배와 특별 예배 신앙수련회 총 이수 횟수는 각 학과별 커리큘럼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채플 안내입니다. 먼저 일반 예배는 two-way로 진행되며 대면과 비대면 중 선택하여 수강하면 됩니다. 일반 예배는 매주 화, 수, 목, 금 진행됩니다. 화요일은 PRS 화요 영성 예배로 필수 참석, 수요일은 PRS 구도자 예배, 목요일은 PRS 목요 비전 예배, 금요일은 Praise and PRS 예배로 진행되며 채플은 수강한 요일에 맞춰 매주 총 2회 참석하시면 됩니다. 장소는 성결인의 집 3층 대강당 11시 정각에 시작되며 11시 10분까지 지각입니다. 일반 예배 합격 기준은 5번 결석, 2번 지각까지 인정이 되니 참고하기 바랍니다. 또한 지각 3번이면 결석 1번으로 적용되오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예배 안내입니다. 특별예배 신앙수련회는 각 학기당 1번, 총 3일간 6번의 예배로 진행됩니다. 특별예배 신앙수련회는 오전 10시, 오후 2시 두 타임으로 나뉘어 3일간 총 6번 진행되며 3일 동안 수업은 진행되지 않습니다. 특별예배 합격 기준은 1번 결석, 2번 지각까지 인정되며 2번 결석 시 페일 처리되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지각은 일반 예배처럼 시작 후 10분까지 허용됩니다. 학우님들께서는 화면을 참고하시어 불이익이 없도록 확인 부탁드립니다.
교회 봉사 신앙생활 평가서 안내입니다. 교회 봉사 신앙생활 평가서란 학생들의 신앙생활 확인을 위해 제출하는 서류입니다. 신자는 교회에서 평가서를 받아 교회 직인을 찍은 후 제출하시면 되고, 비신자는 공지사항에 나와 있는 교수님 또는 목사님들과 상담을 받으시면 됩니다. 평가서 미제출 또는 상담 미이수 시 해당 학기 채플은 폐일 처리가 되며 대체교육이 불가능합니다. 제출 방법은 교목처 성결인의 집 2층에 직접 제출하시거나 우편으로 제출하시면 되며 양식은 교목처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학과 학번별 자세한 안내사항은 구글 클래스 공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채플 출석 방법 안내입니다. 대면 출석은 입장하기 전 채플 카드를 받으신 후 나오실 때 채플 카드 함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비대면 출석은 유튜브로 송출되는 실시간 채플을 들으신 후 감상문을 작성하여 구글 클래스룸 과제란에 파일을 제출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공지사항은 구글 클래스룸에 공지됩니다. 전면 대면 예배 시 출석은 전자출결로 진행되며 성결인의 집 3층 대강당 입구에 있는 단말기에 학생증을 태그하시면 됩니다. 참고사항입니다. 경건훈련 채플 불합격 시 장학금 수혜 자격 상실 또는 지급 중지되며 학생회 임원 및 학생자율단체 동아리 임원 자격 상실, 차기 학기 생활관 입사가 불허됩니다. 공결 처리 인정은 직계가족 사망 시 병무 신체검사 및 예비군 훈련, 학교가 허락하는 특별행사 및 교육 실습 참가, 중증 질환으로 인한 진료 및 입원, 수술, 천재지변이 해당되는 점 참고 바랍니다. 경건훈련 불합격 대체 방법 및 대체교육 안내입니다. 대체교육 신청 기준은 일반 예배와 특별예배 각 출석률이 50% 이상 되어야 신청 가능하며 50% 미만일 경우에는 대체교육이 불가능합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마지막 학년 재수강으로만 대체 가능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교목처 신앙 동아리 안내입니다. 교목처 신앙 동아리는 매주 1회 진행이 되며 전산상 채플 출결은 동아리 참석일자 기준으로 한 달 이내에 공결 처리가 됩니다. 신청 방법은 교목처에서 공지한 동아리 담당 교수님께 직접 연락 신청 후 참석하시면 됩니다. 의무 참석은 아니며 동아리 참석 시 동아리 참석한 주간 채플이 모두 인정됩니다. 동아리가 운영되지 않는 주간은 채플 출석이 인정되지 않으니 별도로 채플을 수강하셔서 출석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음 주에 진행될 입학 및 개강 예배 안내입니다. 3월 2일 수요일 11시에 입학 및 개강 예배가 진행됩니다. 대면과 실시간 비대면으로 동시에 진행되오니 신입생들의 수강 신청한 요일에 맞춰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대면 참석 시 성결인의 집 대강당에서 예배를 참석하면 되고 감상문은 제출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단, 대면 예배 참석자는 백신 패스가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비대면 참석 시 유튜브에서 서울신학대학교 교목처로 송출되는 실시간 예배를 들은 후 감상문을 구글 클래스룸에 제출하면 됩니다. 3월 첫째 주 3일 목요일과 4일 금요일 채플은 비대면으로 진행되니 신입생들은 참고하기 바랍니다. 나머지 문의사항은 교목처 032-340-9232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